안녕하세요. 루나쌤과 모델링 따라하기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독학으로 크레오 따라하기 다섯 번째 3D 모델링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3D 생성을 하기 위한 규칙은 무엇이 있는지 저희 한번 알아볼까요? 새 부품을 오픈합니다. 오늘 저희는 3D 형상을 만들기 위한 조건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3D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스케치가 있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형태에서 3D 형상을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2D로 이루어진 기본 스케치 형상을 먼저 작성해야 가능합니다. 그럼 두 번째, 이 스케치는 어디서 그려야 할까요? 우리는 3차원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바라보는 스케치의 방향과 측면에서 바라보는 스케치의 방향이 모두 달라져요. 그런 이유로 내가 생성하고자 하는 3D 형상을 고려해서 스케치 평면을 앞에서 할지 옆에서 할지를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케치를 3D 형상으로 만들어주는 명령어를 이용하는데요. 그거는 리본 메뉴에 있는 형태나 엔지니어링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3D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평면 선택, 스케치 생성, 3D 형상 명령어를 활용하여 그 결과값을 생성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 크레오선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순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크레오는 이 세 가지 조건 중 먼저 평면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앞에서 바라보는 프론트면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3D 형상에 해당되는 밀어내기라고 하는 명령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케치를 작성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곳에서 저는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200인 형태 모습의 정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 만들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스케치가 종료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밀어내기 명령어 리본 메뉴로 돌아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밀어내기에 관한 옵션들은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곳에서 간단하게 생성하고 싶어서 저는 치수를 150이라고 주도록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3D 형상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모델링의 측면 부분을 선택한 다음 밀어내기 명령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앞서 마찬가지로 원을 그려보도록 하고요.
치수로 저는 64와 거리는 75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등각 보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내가 튀어나온 깊이값에 해당되는 치수로 저는 이곳에 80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앞서 있었던 형태 모습은 앞에서 바라보는 형태 모습으로 수직하게 형상이 만들어졌고요. 측면에서 그렸기 때문에 원형의 모습이 측면 방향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3D 명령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평면, 그리고 밀어내기 명령어, 마지막으로 스케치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3D 형상 모델링을 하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3차원 모델링 순서는 가장 베이스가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